대학 때 개그 콘테스트를 봤습니다.
왜?
네? <laughs> 개그맨이 되고 싶어가지고요.
그래 봐. 보면 웃기잖아.
근데 떨어졌어요. 저 학교 다닐 때 이 그 KBS에 왜 그 캠퍼스 이렇게 돌아다니는 강호동 씨가 하는 거 프로그램 있었잖아요.
예.
있죠, 있죠, 있죠.
거기서도 제가 또 센세이션 한번 일으켜요. 엉덩이로 젓가락 부러뜨기 있죠.
아, 예.
아, 그 땡겨서.
그거 제가 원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지나가는 학우분들이
학우분들 오랜만에.
와, 이런 쓰레기가 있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가 좀 황의조 선수입니다. 10조 때 잠깐은 먹고 흘렸어. 뭘 갑자기 황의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살짝만 흘리고 갔거든. 근데 지금 황의조가 어떻게 되는지 이게 되게 막 갈팡갈팡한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게 간다는 건지 남는다는 건지 어떻게 된다는 건지 몰라가지고, 자, 제가 이제 그동안 황의조 선수 이적과 관련한 이야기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세요. 타임라인인데 보르도 파산하고 이거 기억하시죠? 그때만 해도 팀 파산하니까 무조건 떠난다라고 했어요.
그쵸. 미국 자본이 빠졌죠.
네, 그런 상태에서 황의조가 에이전시 변경을 하니까 야, 이건 끝났네. 무조건 가려고 하나 보네. 그래서 이적 대상이 실제로 등록이 됐어. 그런데 황의조 선수가 그 다음에 올림픽에 출전했네. 그런데 갑자기 뭐 베를린이나 이런 데서 또 얼마에 데려가겠다고 이런 것까지 나왔어 다. 네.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구단도 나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뭐 나폴리, 라치오, 우디네세 막 나와. 근데 갑자기 보르도의 팀 훈련에 참가해버리네. 그런데 또 볼프스부르크하고 사우스햄튼이 또 링크설이 나요. 그러더니 지난주 만에 갑자기 또 경기를 뛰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를 빠뜨렸어요.
맥락이 뭐예요, 맥락이?
파산된 이후에 그 호르헤 고메스라는 룩셈부르크계 그 스페인 국적의 사업가가 인수를 했습니다.
네네. 팀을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넉넉하지 않게 빠닥빠닥하게 인수했단 말이야.
어떤 포인트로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저 미국 자본이 있을 때는 아예 거의 이 구단 운영이 잘 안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아, 그냥 팍팍 긁어서 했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분위기에서도 그런 분명히 했을 텐데 바뀌었잖아요, 지금. 그 아까 호르의 근데
고메스.
네네네네.
이분도 뭐 이렇게 대단하게 투자를 하려고 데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를 하겠다고 이렇게 인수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상황이 안 좋다는 건 사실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1차전에 봤을 때 제가 리강을 이제 손흥민 선수 경기 다음에 이제 봤는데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어디든.
아, 일단 중계하시는 걸 보셨습니까?
아, 소리를 꺼놓고 봐서 형이 <laughs> 진짜 소리를 좀 꺼놓고, 아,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저희가 중계할 때 소리를 끄는다는 얘기는 굉장히 그 싫거나 사람에 대한 그 원망을 갖고 있거나.
아, 이제 아니 새벽이니까.
새벽. 원래 유럽 축구는 다 새벽이에요.
아, 그러니까 새벽이니까 소리를 조용히 해. 소리는 조용히 해놔야죠. 네, 미안합니다. 네. 지난 시즌에는 그래도 황의조 선수한테 볼 연결은 됐거든요.
네네네.
어떻게든. 뒤에서 뭐 롱패스 연결,
연결.
네.
뭐 이연걸이야?
롱패스를 하던 뭐 사이드에서 밀어주는 간에 연결은 됐는데, 뭐 안 되던데.
네.
이 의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면 좋지. 예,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가면 좋죠, 항상.
네네네.
정상을 위한 뭐 향한 독주인가 뭐 있잖아. 가면 좋지. 근데 지금 파산하고 인수한 거는 인수의 이제 목적이 뭐냐면 빚을 갚아주고 최소 조건으로 인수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호레 고메스가 결정한 건 뭐냐면 주급을 다 깎자, 선수들. 예, 주급을 좀 깎자.
이런 디테일. 네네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에이전시 변경은 개인적인 거예요. 예, A 대표 가서 흥민이 형, 흥민이 형인가?
저거는 뭐 이렇게 동갑이지.
흥민아.
구인이요. 네.
흥민이 선수.
흥민아. 거기 좀 소개 좀 해줘. 해가지고 변경한 거잖아요. 예, 안 그래도 계속 있었어요. 에이전트를 계속 하냐 마냐 뭐 이러는데, 예, 있었는데 바꿨죠. 근데 지금 호레 고메스 체제에서 뭐가 지금 재정 financial director가 뭘 얘기했냐면 보르도에서 지금 한 450억을 메워야 돼요.
지금 팀의 재정을 끌어가기 위해서는
예, 팀에 지금 꾸려가기 위해서 최소적으로 좀 어느 정도 적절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450억 정도를 만들어야 돼요. 그럼 그거는 만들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요?
선수 팔아야지.
선수 파는 게 없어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10몇 명이 있다는데 그중에 한 4명 정도가 갈 만한 선수들이에요.
그나마 돈 주고 팔만한 선수들.
예, 그렇죠. 황의조, 야신, 아들리 뭐 이런 애들 몇 명 있어요.
네네네.
그렇게 합쳐서 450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에서 그게 만들기 쉽지 않다고.
그러니까 황의조 선수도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고, 구단도 돈이 없기 때문에 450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도 한 100억 이상은 받을 수 있는 황의조를 보내면 좋은 건데, 지금 환경이라고 하는 게 코로나가 이렇게 녹록치 않다.
예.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130억 정도를 구단에서 자꾸 요청을 하는 거예요. 황의조 몸값으로.
130억. 네.
그 정도 요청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올림픽 출전은 어쨌든 구단이 그 막 인수하고 뭐 이런 거 정리하는, 재정적으로 정리하는 상태니까 갔다 와 라고 한 거고.
네네네.
예, 그 다음에 뭐 헤르타 베를린 다른 구단으로 복귀 가능성, 뭐 나폴리, 라치오, 우디네세는 약간 메인 그 이런 article이 아니더라고요. 나오는 보도 자체가. 예.
그러니까 그 기사를 하는 매체의 신뢰도가 별로 없다.
네, 그리고 지금 100억 이상의 이적료를 주고 데려갈 만한 팀들이 과연 있느냐?
네네. 사실 그 정도의 재정적 여력만 놓고 보면 프리미어리그 정도거든, 사실.
프리미어리그 정도죠.
특히 코로나 시대에는.
아니면 분데스리가 상위 랭크 팀.
그렇죠. 자, 그러면 일단 최근에 나오는 것만 한번 정리를 해보죠. 최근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우스햄튼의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데니 잉스가 빌라로 떠나면서 말이 원래 이적설은 항상 말이 돼야 되잖아, 기사를 쓰려면. 그러니까 잉스가 떠난 자리에 필요한 것 아니냐라는 보도가 있어요.
그래.
사우스햄튼의 그 갈 가능성이나 이런 링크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지금 사우스햄튼이 100몇 억을 투자해서 황의조를 데려온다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만약에 할 거였으면 저 개인적인 생각이라면 대한축구협회도 이건 해야 되잖아요. 프리미어리그는 워크퍼밋 관련된 부분도 좀 있고 어쨌든 뭐 소스가 들어갈 텐데
그렇지, 그렇지. 워크 퍼밋 있죠.
소스가 아직 안 나왔어 거기서.
아, 협회에서 소스가 안 나왔다.
아니, 그치. 아, 예, 그치.
아, 왜냐하면 이렇게 조금 흘려주거든.
역시, 아, 그렇지.
흔들려 주긴다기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알아보다 보면 이렇게 언뜻 듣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무슨 이 과장이랑 한잔 하면서도 얘기 들을 수 있잖아.
루트가 많지.
이 과장이랑 한대 안 해. 걔랑은 걔,
이 과장은 잘 안 해? 자, 그러면 여기서 황의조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적동이, 아까 얘기했던 그 협회 이런 소스가 좀 들어올 수도 있지 않냐?
그 시스템 갖고 있으니까.
이 얘기는 혹시 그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필요한 게 A매치 일정한 이상을 좀 뛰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프리미어리그는.
그렇죠.
워크퍼밋이 나오려면 이제 그 부분이 해결이 돼야 되니까.
50%.
그거는 협회에서 어느 정도 확인이 필요해요, 잉글랜드는?
아니, 그거는 어떤 사람이 요청하냐에 따라 다르죠. 잉글랜드 요청이 아니지. 잉글랜드 요청하지 않고 선수 측에서 이미 체크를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워크퍼밋 나오는지, 뭐 약간 나오면 알아봐라, 워크퍼밋 나오는지. 그쪽에서 에이전트가 파트너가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축구협회에서 무슨 그걸 발급을 하는 건 아닌데 그런 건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죠? 협회랑 물어봐서.
먼저 체크를 하고 발급 요청을 하겠죠.
발급은 받아야 되지, 그거.
아, 오케이. 그렇지.
서류를 내야 되는 거니까.
발급 받아야 되니까 요청을 해야지.
발급은 어디서 받아요?
협회.
축구협회? 대한축구협회?
예.
KF에서 주는 거야, KF에서.
아, 그러면은 맞네.
아, 근데 이게 또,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 일단은 요게 이제 이적 동의서라는 거는 프랑스 리그에서 보내잖아요. 어쨌든 이적을 하게 되면. 근데 이제 여기서는 워크 퍼밋이 취업 비자가 나오는지 여부에 대한 세부 조건들, 뭐 이적료가 몇백억이 돼야 되고, 뭐 나이가 안 되면, 그다음에 뭐 2년간 50% 이상 뛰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 뛰어야 되고 A매치를.
그거는 협회에 체크를 해요.
그러니까.
예, 예.
그 영역, 그 A매치를 얼마 이상 뛰었다라고 하는 워크퍼밋과 관련한 것은 협회가 어느 정도 띄워주는 게 뭘 있는 거예요?
이제 제가 알아본 정도가 이제 뭐, 근데 뭐, 했을 수도 있죠.
확인해주는?
했을 수도 있어요.
네네네.
뭐, 다른, 정말 비밀스럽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저 프리미어 리그 쪽은 정확하게 이제 나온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 아까 사우스햄튼 얘기를 하다가 퍼진 건데 데닝스가 떠났고 그 자리에 뭐 이런 얘기를 있지만 아닌 것 같다, 현재까지는. 좋습니다. 볼프스부르크도 얘기, 그러니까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보도가. 이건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 보도가 나오는데 아까 내가 오면서 구글에서 이제 기사를 봤는데, 여기서 관심 있다더라라고 메르카도에서 보도했다라는 것을 다른 데서 또 썼더라고. <laughs> 풋볼 프랑스 뭐 이런 데서. 근데 이제 여기도 뭐 그거 아닙니까? 뭐 얼마 전에 기사 얼핏 본 것 같은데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박지성의 전 동료의 품에 안길 수 있다. 그래서 그게 뭔 얘기하고 봤더니 반본멜이 아인트호벤 같이 뛰었잖아, 박지성이랑.
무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박지성 동료의 품에 황의조가 안길 수 있다. 네가 쓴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내가, <laughs>
잠깐 눈이 막 돌아가는데 <laughs> 어? 나였나? 막 이런 것 같은데.
아, 그게 뭐야 제목이.
아니, 제목이 약간 너스러웠어.
창의적인데, 이 새끼. 누구 몰라도.
<laughs>
아, 씨.
응? 그러면서 박지성 사진 나오고 안 읽을 수가 없어.
창의적이다. 예, 예.
이게 뭔 얘기시야 하고 읽었거든.
창의적이야.
<laughs>
박지성을 넣었다는 자체가 이거.
창의적이네.
자, 그래서 볼프스부르크는 아닌 걸로.
에.
현재까지는 그냥 약간 다른 데서 좀 뭔가 썰을 자꾸 풀려고 하는 거지 이거는 좀 아닌 걸로 현재까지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사우스햄튼도 좀 그렇고 볼프스부르크도 아니다.
개비스콘이야 왜?
개비스코.
뭐야 이거?
아직 늦게 합류해가지고 사진이 늦게 저기 된
아,
그래서 저기
거야.
홈페이지에? 아, 새로 안 찍어가지고 얘네 포샵 능력이 좀 떨어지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아니 항상 늦게 오는 애들이 저 개비스콘이야 다.
<laughs> 아, 느껴본 개비스콘이다.
<laughs>
예, 예. 아니 뭐
베스트 11 나오는데 개비스콘이 쑥 올라와.
아, 이거 너무 웃긴다.
그러니까 새벽에 속 쓰리신 분들 참으면서 보시라고 플라시보 효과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아, 예, 예. 아, 플라시보 효과가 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두 팀 다 일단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야기했던 뭐 다른 팀들도 현재로서는 이상한 데가 쓰더라. 그럼 이거 잔류입니까, 그러면?
이 지미 브리앙은 너무 1라운드 때 써봤는데 기동력도 안 되고 속도도 안 되고 뭐 힘밖에 없으니까 예, 이제 감독이 과감하게 바꿨어요. 그러니까 황의조밖에 없어요.
없어, 없어.
근데 봐봐. 그래 왜 130억 막 100억 이상을 부르냐.
아,
다른 애를 사올래도 퀄리티가 있는 애를 사오려면 그 정도 돈이 필요하거든.
필요하죠. 필요하죠.
그 클레르몽에 있는 걔를 사올라 그러는데 걔가 지금 걔는 더 불러? 한 200억 불러. 그러니까 이게 타산이 안 맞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계약기는 남아있기 때문에 황의조 선수가 감독이 황의조를 남게 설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현재로서는 없는 거네.
없고 안 팔리면 또 그 이상의 돈을 줘야 되는데 그 재정 능력도 안 되고.
돈이 없고.
예. 또 하나 1차 원래 전에도 말씀 오늘 뛰었는데 황의조 선수가 1라운드 때 사실 쉬라 그랬잖아요. 2, 3주 쉬라 그랬어. 구단에서 쉬어도 된다 그랬어.
올림픽 갔다 오랬으니까.
휴가 기간을 주겠다 그랬어요. 근데 바로 뛰었잖아. 그리고 그날 경기장에 왔었다고 했잖아요.
네네. 아, 예, 예.
그 페트코비치 감독이랑 면담을 했어요.
그때 얘기했죠.
그 얘기를 누가 해줬냐면 잘 아시는 그 전 그 우리나라 최고의 클럽 중에 하나인 그 단장님이 얘기해 준 거란 말이에요.
네.
현지에서.
아, 음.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얘기해 주는데 면담을 한대. 면담을 하는데 지금 봐라. 지미 브리앙이 뜨니까 우리가 안 된다. 네가 있어줘야 된다. 좀 빨리 복귀 좀 해다오. 그랬더니 오케이를 한 거야, 황의조가.
아, 그 얘기를 감독이 구체적으로 했다.
해리케인처럼 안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나 이적할래 안 맞아. 여기랑. 이거 할 수 있잖아. 근데 한국인의 인성이 그러냐고. 그래서 황의조 선수가 황의조 선수 본인도 전혀 모를 거예요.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뭐를?
이적에 대한 진행을 에이전트가. 에이전트 진행을 하고 있지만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왜냐하면 이게 다 맞물려 있는 게 황의조만 가면 돼. 뭐 이적료 충분히 주고 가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보르도는 지금 2주 남았거든, 이적 시장이. 그럼 대체자도 마련해야 되고.
네네네, 그렇죠.
그치. 그게 더 중요해.
그럼 안 보내.
그게 더 중요해.
대체자가 마련이 안 되면 계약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보르도가 안 보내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보르도에서 한 시즌 더 할 가능성이 난 높다고 본다.
우리 죽으라고 뭐 이런 거지. 있다,
예.
그러니까 원래 이 뭐 에이전트가 더 잘 아시지만 우리가 선수 한 명 이적한다고 해서 그 선수만 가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확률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이 선수를 어떻게 하고 또 그 팀은 또 누구를 구해야 될지 이런 것도 정말 물론 압도적인 금액을 줘버리면 상관이 없지만 뭐 buyout이나 이렇게 되면 상관없지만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보르도의 상황이라면 어느 리그도 마찬가지지만 이 선수가 이적을 하면 어느 선수를 데려와야 되고 또 그런 연쇄적인 작용이 일어나야 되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시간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예.
아, 쉽지 않다.
그런 게 쉽지 않은 거지.
또 하나 있어요. 여기에 또 보태자면 또 하나가 2주 남았잖아요.
네.
2주 후면 뭐예요? A매치 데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와서 또 훈련해야 돼요. 우리나라 오나? 바로 절로 가나? 아무튼 절로 가서 뭐 하여튼 A대표 소집이 돼야 돼.
아, 소집은 돼야죠. 어쨌든 소집이 돼야죠.
예. 그렇다면 시간이 더 없는 거야.
와서 하는 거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적을 뭘 하고 이런 것도 더 그렇구나.
그렇죠.
지금 만약에 거의 다 문 닫혀서 9월에 넘어간다고 쳐버리면, 그쵸.
9월에 넘어가기는 쉽지 않을 거야.
그러면 A매치 또 하고 또 와서 하려면 실제로 선수 영입해가지고 10월
예, 해야 되고.
그러니까 관심 구단들도 그런 걸 다 알 거란 말이지.
이후에나 10월에나 쓴다는 얘긴데.
예. 결정적으로 한마디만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아, 예.
일은 하고 있어요. 에이전트가. 여기서 하고 있어요.
황의조의 이적과 관련한 일은 하고 있다.
하고 있는데, 예, 아직 결정적인 게 나온 게 없는 거야.
진행 중이다.
없어요.
그런 코로나 여파도 있고, 구단의 지금 상황도 있고,
선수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저희 의견은 힘들다라고 결론을 내렸지만 일은 보고 있다. 그리고 황의조하고 메시하고 유니폼 갈아입는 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보르도하고 파리하고 언제 경기입니까?
빠상서망. 저 A매치 끝나고 좀 남았어요.
아, 좀 있어.
예.
예, 예.
페네르바체 그 골키퍼 코치는 우리 사장님이 통화하더라고.
아, 미카엘 크라프트.
그 독일 켈렌불, 크라프트,
통화하시더라고. 자주 소통하기로 했어요.
진짜?
구텐탁 뭐 이렇게 하시나?
예, 자주 소통하기로 했어요. 아니, 거의 원어민 수준이니까.
아, 좋아, 좋아.
10년 살았는데.
저 김민재 얘기도 나중에 좀 많이 들어주시고요. 예.
그럼 그분을 모시죠.
누구요?
그분 사장님.
아, 그러시죠.
그럼 이렇게 한다? 그 뭐야? 야, 여기 나오는 거야? 그 니가 알아서 아이고 씨발 뭘. 아유.
김포 FC 얘기 더 하실 수도 있어. <laughs> 김민재 얘기 안 할 수도 있어.
그리고 저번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독일어로 통화하신 독일 에이전트랑 이제 협상을 하는 우리가 선수 하나 데려오려고. 뭐 다기신 아 아이들 뭐니 뭐 그쪽에서 뭐 비행기 티켓을 요청했나 봐 에이전트까지. 에이 <laughs> 이다 아이들서 막 이게 이런 아이 이다 아이들 뭐 아이들 일리 니가 아이들 피터 얼었어. 그래서 이런 <laughs> 근데
아니, 왜 웃냐면, 이게 그냥 웃긴 게 아니라, 저는 뭐 자주 뵌 분은 아니지만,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게 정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실제잖아요, 실제.
독일 에이전트인데 열받게 하니까 독일어로 막 얘기하다 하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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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튼 그튼 하이든 <laughs> 왜 그러세요?
정확하게 알거든.
그랬더니 지 비행기 티켓을 나한테 해달란다. 그래서 막, 아, 내가 설명할게. 아유, 아이고, 이제 안 되겠네. 아, 이 새끼 안 되겠네. 아니, 그러니까 열받게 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지네가 갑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들어도 열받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장님 오죽하면 독일어로 원어민 수준인데 얘기하다.
하겠냐고.
아, 근데 진짜 있어. 보면 에이전트들이 우리나라 에이전트 좀 어떻게 보면 불쌍해.
얼마나 웃긴데 그거.
이게 딴 데로 보내야 되는 개념이 돼버리잖아요. 그럼 이제 거기서 돈을 많이 쓰니까 또 거기는 에이전트들이 자기네가 힘을 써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우, 그게 좀 있더라고.
약간 갑질하는구나.
건방져.
어.
애들이 알아야 돼. 쟤도 그래. 보내줬잖아 저까지 한국 에이전트가. 그래서 갈아타냐고.
아, 예.
끝까지 있어야지 옆에. 어? 아이 진짜 씨. 이러면서 뭐 에이전트 뭐 서로 하겠어?
아니 근데 진짜로 이거는 진짜로 K리그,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에이전트도 있잖아요.
결국에 잘 만들어 놓으면 또 떠날 건데.
내가 볼 때 한 99, 아니 98% 정도는 비굴한 분들이 많아. 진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
아, 그래.
예.
선수, 사실 우리나라 선수한테도 막 가끔씩 상처받을 때 있지, 또 하면 또 상처받지.
가뜩이나 지금. 뭐
쉽지 않은 직업이에요.
그래 오히려 내가 나는 그래. 그러면 지방 내려가면 야 공항으로 좀 나와봐.
선수?
이렇게 해야 돼.
축구화는 이거를 가져왔네 저거를 가져왔네 막 그러고.
에이씨, 오늘 아침에도 내가 뽕이 기네.
아, 진짜로 농담이
뽕이 긴 걸 내가 어떻게 해.
야, 뽕 갈아줘야지, 씨, 그러면.
아니라, 아니 뽕이만 나와. 색깔을 왜 이걸 가져왔냐고. 저거였는데 이걸 가져와야 돼.
파란색은 불편한데 왜 파란색을 보냈냐고.
뭐. 아, 선수들 진짜
만져보면 똑같은 재질인데 파란색이 좀 쪼인다는 도
뭐 스타킹에 어울리는 게 그거였다는 둥 뭐.
기분 탓인데 그게.
아.
그러면 내가 27만 주고 산 거를 내가 아유 다시 보내라. 내 숟가락 내라. 내 아침에 뽕 때문에 내가 뭐 이대근도 아니고 내가 뽕을 내가 왜.